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꿉놀이를 해볼 거예요. 오늘은 처음으로 나왔는데 아윤팡티비의 소꿉놀이 원. 자, 먼저 계란 후라이를 만들 거예요. 먼저 불을 켜고 그 다음에 후라이팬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에 냉장고 안에 계란을 꺼내서 깨트려주세요. 계란이 나왔죠? 그럼 이렇게 지글지글 구워주세요. 그 다음에 다 됐으면 그릇 깨끗이 씻어준 걸로 여기에다가 놔주세요. 그 다음에 수저 세트를 꺼내서 놔주세요. 그 다음에 어? 여기가 더러워졌어요. 양의 물티슈로 한번 닦아볼게요. 이렇게 묻어나죠? 자, 깨끗해졌어요. 자, 이제 계란을 먹어볼까요? 음, 맛있어요. 다음번엔 더 재미있는 걸로 만나요. 안녕. 아윤팡티비예요. 안녕.